다선생의 시원한 수학 익힘책 풀이.
수학 익힘책 46쪽, 47쪽 분수를 간단하게 나타내어 볼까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약분이라는 개념과 기약분수라는 개념에 대해서 배웠죠. 약분이라는 건 분모 분자의 공약수로 분모 분자를 나누어서 숫자를 단순화하는 것을 약분이라고 했어요. 예를 들어서 12분의 4라는 분수가 있다. 그러면 분모 12와 분자 4를 12와 4의 공약수로 각각 나누어서 6분의 2라든지 3분의 1 이렇게 숫자를 작은 숫자로 만드는 것을 약분이라고 했고요. 이때 기약분수라는 건 분모 분자의 공약수가 1뿐인 분수, 즉 분모 분자를 더 이상 나눌 수가 없을 때까지 나눈 분수를 기약분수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약분이라는 개념과 기약분수라는 개념을 잘 생각하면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1번 약분해 보세요. 20분의 15라는 분수가 있죠. 20분의 15, 20과 15, 분모 분자인 숫자의 공약수로 분모 분자를 똑같이 나누면 약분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20과 15를 선생님은 5로 약분을 하면, 5로 나누면 분모는 5, 4, 20, 분자는 5, 3, 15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48분의 16, 48분의 16, 2로 나눈다 그러면 24분의 8이 되고요. 또 다시 한번 2로 나눈다라고 하면 12분의 4. 12분의 4를 또 2로 나누면 6분의 2. 이걸 또 2로 나누면 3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24분의 8부터 3분의 1까지 모두 다 48분의 16을 약분한 분수들이 될 겁니다. 2번 기약분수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자, 기약분수라는 건 분모 분자를 더 이상 나눌 수 없을 때까지 나누는 수, 분모 분자의 공약수가 1뿐인 분수를 기약분수라고 하죠. 그 말은 분모 분자를 분모 분자의 최대 공약수로 나누면 기약분수가 된다라는 것과 같아요. 자, 밑에 한번 정리해 볼게요. 분모와 분자의 최대 공약수로 나누는 것이 기약분수를 만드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49분의 21, 21과 49라는 두 수의 최대 공약수를 한번 구해봅시다. 두 수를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숫자 7, 21 나누기 7은 3, 49 나누기 7은 7. 자, 이때 3과 7을 더 나눌 수 있는 숫자가 1 제외하고는 없죠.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7입니다. 그러면 분모 49와 분자 21을 똑같이 7로 나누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분모는 7, 새로운 분자는 3이 됩니다. 이래서 7분의 3은 기약분수가 되는 거죠. 다음 아래 72분의 54라는 분수가 있습니다. 역시 분모 분자 54와 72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는 방법이에요. 자, 일단 54라는 숫자는 3의 배수고 72라는 숫자도 역시 3의 배수이기 때문에 두 수를 3으로 나누어 볼게요. 그러면 54 나누기 3은 18, 72 나누기 3은 24가 되고요. 18과 24, 이번에는 6으로 한번 나눠볼게요. 자, 6, 3, 18, 6, 4, 24. 그러면 3 그리고 4는 1을 제외하고는 나눌 수 있는 숫자가 없죠. 자, 이때 왼쪽에 있는 숫자들끼리를 곱한 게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18이 되죠. 그러면 이 18이라는 숫자로 분모 분자를 나누는 거예요. 72 나누기 18, 54 나누기 18. 그래서 72 나누기 18은 4, 54 나누기 18은 3이 됐네요. 이걸 통해서 확인했더니 여기 7이라는 숫자는 최대 공약수로 나누고 남은 나머지가 아니라 몫이죠. 자, 분자의 3이라는 것도 역시 21을 최대 공약수로 나눈 몫. 자, 4라는 것도 역시 최대 공약수 18로 나눈 몫. 3이라는 것도 최대 공약수 18로 나눈 몫. 그래서 여기에 있는 몫들만 또 확인을 해도 기약분수를 구할 수 있다는 것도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약분수로 나타내어 보세요. 자, 18분의 16 조금 빠르게 기약분수를 구해 봅시다. 18과 16 둘 다 짝수이기 때문에 2로 나누게 되면 18 나누기 2는 9, 16 나누기 2는 8, 9와 8은 더 이상 나눌 수 있는 숫자가 1 말고는 없죠. 그래서 9분의 8이 기약분수가 됩니다.
39분의 13이라는 분수는 숫자를 딱 봤을 때 아, 13의 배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분모 39를 13으로 나누었더니 3, 분자 13을 13으로 나누었더니 1. 그래서 3분의 1이라는 기약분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110분의 55, 110과 55라는 숫자를 딱 봤을 때 똑같은 숫자가 겹쳐진다. 이건 11의 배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11의 배수다라는 거니까 11로 나누면 분모는 10, 분자는 5. 아, 10분의 5니까 한 번 더 약분할 수 있겠죠. 몇으로? 5로 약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10 나누기 5는 2. 새로운 분자 5 나누기 5는 1. 그래서 2분의 1이라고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다음 4번 보도록 할게요. 기약분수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기약분수라는 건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1밖에 없다. 즉, 분모와 분자를 1 말고는 나눌 수 있는 숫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3과 14 공약수가 1 말고는 없죠. 그래서 기약분수가 맞습니다. 8과 12, 12분의 8. 8과 12는 공약수가 1 말고도 2도 있고 4도 있죠. 그래서 12분의 8은 안 되죠. 15분의 11, 11과 15의 공약수는 1 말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15분의 11도 기약분수가 되죠. 35분의 5라는 건 공약수가 1과 5가 있기 때문에 기약분수가 아닙니다. 16분의 3, 3과 16은 공약수가 1밖에 없기 때문에 역시 기약분수가 됩니다. 38분의 8, 두 수가 일단 짝수이기 때문에 공약수가 1과 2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약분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기약분수는 14분의 3, 15분의 11, 16분의 3 이렇게 3개가 되겠습니다. 5번 진분수 9분의 네모가 기약분수라고 할 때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를 모두 써보세요. 자, 9분의 네모라는 분수가 기약분수가 되려면 네모와 9라는 두 수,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1만 있어야 돼요. 그러면 네모와 9 사이의 공약수가 1만 있으려면 일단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1.
2, 3이면 공약수가 3도 들어가기 때문에 3은 안 되겠죠. 그 다음 4, 5, 6도 역시 3의 배수이기 때문에 안 되고요. 7, 8 이렇게 되겠죠. 선생님, 10, 11 이런 숫자들은 안 되나요? 네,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조건이 진분수라고 했고요. 진분수라는 건 분모에 있는 숫자가 분자에 있는 숫자보다 큰 분수, 아래가 큰 수, 아래가 큰 분수를 진분수라고 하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 있는 숫자는 1, 2, 4, 5, 7, 8 이렇게 6개의 숫자만 가능합니다. 6번 48분의 12의 약분에 대해 옳게 말한 친구를 찾고 그 이유를 써보세요. 슬기 봅시다. 48분의 12를 약분하여 만들 수 있는 분수는 모두 4개야. 자, 실제로 그런지 한번 볼까요? 48분의 12의 공약수들 뭐가 있을까요? 자, 12와 48의 최대 공약수는 12가 되고요. 각각 나누면 1과 4가 되죠. 그러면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공약수이기 때문에 12의 약수는 1, 2, 3, 4, 6, 12가 됩니다. 그러면 약분할 수 있는 숫자가 어차피 1로 나누면 48분의 12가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2로 나눌 수 있고 3으로, 4로, 6으로, 12로 나눌 수 있죠. 그러면 약분하여 만들 수 있는 분수의 개수는 4개가 아니라 5개가 되겠죠. 그래서 쓸기는 잘못됐습니다. 두 번째 연수 48분의 12를 약분한 분수 중 분모와 분자가 두 번째로 큰 분수는 12분의 3이야. 일단 약분한 분수 중에서 분모 분자가 가장 큰 수라고 하면 반대로 가장 작은 숫자로 나누어야겠죠. 몇으로? 2로요. 2로 나누게 되면 24분의 6이 될 거고요. 그 다음 숫자는 3으로 나눈 16분의 4가 되겠네요. 그 다음 4로 나누게 되면 12분의 3이 되니까 연수가 이야기했던 12분의 3이라는 건 두 번째가 아니라 세 번째로 큰 분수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연수도 잘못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준기가 정답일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8분의 12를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4분의 1이야. 12와 48의 최대 공약수는 아까 12라고 했었죠. 그래서 12로 분모 분자를 나누게 되면 4분의 1이 되죠. 그래서 준기가 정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아래 옳게 말한 친구는 준기고요. 그 이유는 분모 48과 분자 12의 최대 공약수가 몇이라고요? 12이므로 이 최대 공약수 12로 나누면 4분의 1이라는 분수로 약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4분의 1이 기약분수가 됩니다. 그래서 준기가 맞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분수의 크기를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봅시다 라는 주제 간단하게 풀어보았습니다.